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가 구원의 날에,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그 승전의 날에 어, 오늘 이 찬양의 고백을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어, 시편 십팔 편에, 십팔 편에 있는 말씀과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거의 똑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 이 사울의 손에서 완전히 구원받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찬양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다시 다윗의 시편에는, 또한 이 고백에는, 찬양시에는 그간에 있었던 자기의, 또한 하나님께서 그간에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특별히 그가 피할 곳이 없어 늘 도망다녔던 그때에 또한 다윗, 어, 사울왕의 그러한 횡포로부터 혹은 죽음으로부터 그가 피하되, 어, 피해 다녀야만 했던 그때에 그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하나님이었는가? 바로 나의 반석이며 나의 요새시며 나를 건지시는 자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매 순간마다 이런 쫓기는 삶 속에서 그가 얼마나 예, 불안과 염려와 근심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었으며, 특별히 또한 그가 광야로 도망쳤을 때에는 사실 먹을 것이 없거나 아니면 생사의 기로에서 그는 죽음을 늘 앞에 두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절실했던 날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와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살아가는 그떤 그런 때에 자기의 과거의 모습을 회상하며, 아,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것이었지라는 것을 그가 돌이, 돌이켜보고 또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말의 모든 표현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도 가만히 우리의 신앙과의 여정과 모습을 돌이켜본다면 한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또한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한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다른 사람들에게 혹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정말 나에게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우리가 어떠한 신앙의 고백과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나타내며 고백할 수 있을지, 물론 때로는 하나님은 나, 어, 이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요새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라는 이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면, 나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은 과거에만, 특별히 다윗에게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나에게 동일한 은혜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 다윗에게 하나님이란 바로 그 죽음의 문턱에서 날마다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니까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했다. 또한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다고 고백하고 있는 이 다윗의 고백은 그 죽음의 순간과 혹은 또 그 죽음이 자기에게 가까이 왔다는 것을 그는 느끼고 있으며, 또한 그런 상태에서도 역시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래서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내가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나의 부르짖음에 그가 귀를 기울이시고 또한 응답하셨다는 사실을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이런 두려움이 있을 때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내가 혼자 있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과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많다는 겁니다. 다윗이 죽음의 문턱을 오락가락할 때에 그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자기 주변을 돌아보아도 자기를 도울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또 죽음이 코앞에 닥쳐왔지만 자기를 구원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에 대하여 그는 너무나 외롭고 혹은 또한 어, 힘든 그런 시간들을 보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가 의지하며 또한 그가 유일하게 찾고 부르짖을 수 있었던 그 존재는 바로 하나님뿐이었다는 사실을 다윗은 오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또한 우리에게 말하고 있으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또한, 성, 어, 또한 선포하며 기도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른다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건 약간 시적인 표현이고 관용적인 표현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에는요, 예, 이 코에서 연기가 나온다는 것은 바로 화가 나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그 말씀이 입에서 그리고 또한 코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그는 기대하며 소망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이런 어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증거들로 자기에게 나타내시는 그 이유와 또한 그 목적을 반드시 깨닫고 우리가 깨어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로 이 땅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당하는 자기의 억울함과 그리고 고난 중에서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는 믿었고 또한 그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원치 않는 혹은 또 어쩌면 그의 잘못도 아닌 일로 인하여 그는 이 죽음의 고비를 오르락내리락하며 또한 고통 가운데 있지만 다윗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할 때 분명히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또한 진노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는 고백하며 또한 믿음으로 시인하고 있는 것을 바로 볼 수 있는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한 그의 삶 가운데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들을 나타내시고 또한 역사하시다는 사실을 또한 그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다윗을 구원하시고 또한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있는 이십일 절을 보시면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위하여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며 의로움으로 살아가려고 애썼고 또한 이 의로움은 자기중심적인 의로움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의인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마음과 또한 하나님을 향한 온전하신 그런 사랑과 또한 그 의를 깨달아 그는 늘 하나님께 묻고 찾으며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그 명령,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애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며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의를 따라 그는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마음을 아시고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고 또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십오 절에, 이십오 절부터 있는 이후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다고 고백하고 있거든요. 즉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서 있느냐. 다윗은 늘 자기의 모습을 돌아보며 이렇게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과 신앙 가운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온전하고 또한 깨끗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쁨과 감사함으로 또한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십육 절 이후에 보니까 자비한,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 자비하심으로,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으로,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한, 깨끗하심으로, 또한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셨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다윗이 이렇게 당당하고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며 또한 자기가 주님 앞에 정말 거룩한 모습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그런 주님 앞에 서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그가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큰 어떤 형통한 길을 걷게 되었을 그때에 그는 자기의 옛 모습을 돌이켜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지금은 성공의 길을 들어섰기 때문에 내가 교만하거나 혹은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죄를 짓지 않기, 거룩하지 못하는 죄를 짓는 것을 원치 않아 그는 다시 한번 자기의 과거의 모습을 돌이켜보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깨끗한 자로, 온전한 자로, 겸손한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오늘 다시 한번 이 찬양의 시를 통하여 고백하고 결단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의 삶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그가 경험했기 때문이며 또한 지금도 여전히 고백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의 모습을 내어놓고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한 그것을 내 입으로 시인하고 또한 결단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한 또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이 귀한 음성을 듣고 우리가 주님 앞에 또한 믿음의 결단을 통하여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셔 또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또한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또한 믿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고백함으로 시인함으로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반드시 돌이켜보고 오늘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선포하며 증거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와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